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두루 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제가 지난번에 스치듯이 자동 쓰레기통을 잠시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어, 많은 분들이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셔서 그 깔때기를 상자에 붙이는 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직 생각보다 피 하시는 분들 중에 redstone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에 오늘 쓰레기통 되게 기초고 쉬운 거긴 하지만 네, 오늘 한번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제가 이것저것 되게 멋진 거 만들어서 막 자랑하거나 또는 뭐 잘하시는 분들로부터 인정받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겠지만 네, 사실 그런 건 제 목표가 아니고 마인크래프트를 어려워하시고 되게 초보이신 분들이 redstone이나 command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 여러분들의 무한한 창의력을, 상상력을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훌륭한 게임 안에서 어, 발현할 수 있는, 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좀 더 마인크래프트를 재밌게 즐기시는 게 일단 제 목표이기 때문에 좀 쉽다고 생각해서 에이, 이게 뭐 이런 거를 강좌로 올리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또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오늘도 시청자 사연을 먼저 좀 읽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 하늘을 보면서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자, 안녕하세요. 저는 모감초등학교 다니는 육 학년 삼 반 강혜빈 양이군요. 네, 어, 육 학년이시고요. 모감초등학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사 학년 때까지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몰랐어요. 근데 제 동생이 맨날 아, 운학님 유튜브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보게 됐고 어, 어느새 운학님의 팬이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동생분께도 감사합니다. 근데 요새도, 어, 요새는 저도 운학님 따라 마크를 하고 싶어졌어요. 컴퓨터로. 그래서 엄마를 설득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아, 그러시구나. 아, 확실히 컴퓨터로 마인크래프트 하는 게 좀 더, 어, 많은 걸 할 수 있어서 재밌긴 해요. 근데 엄마를 설득하는 거, 제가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실제로 이거 제가 통했던 방법입니다. 제가 아는 팬분께 소개를 해드렸더니 이렇게 하셔가지고 마크를 사신 분이 있어요. 음. 어떤 방법이냐면, 일단 마인크래프트는 여러분들 제가 제 채널 아트에도 써놨지만 단순한 게임이 아니에요. 이거는 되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뭐 블럭을 쌓아서 내가 원하는 건축물을 만든다든지, redstone을 이용해서 회로 공부를 해서, 이것도 여러분들 이 회-, redstone 회로가 시-, 뭐 되게 장난 같아 보이지만 컴퓨터의 기초고요. 이 회로라는 게.
그래서 되게 네, 좋은 게임이고, 또 실제로 해외에서는 이거를 교육 프로그램으로 쓰잖아요. 마인크래프트를 교육 프로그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쓰고 있어요, 실제로. 네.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가 뭐 삼만 얼마 지금 하나요, 지금? 뭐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레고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블럭 쌓고 하는 게. 레고 하나 얼마입니까? 레고 하나에 그 조그만 거 블럭 몇 개 들어가지고 애게 싶은 거 되게 자그마한 박스 하나에 얼마입니까? 이, 삼만 원 하죠. 레고 조금 그나마 큰 거 사려고 하면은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줘야 됩니다. 그 돈이 레고 하는 거 하나 사는 살 바에야 마인크래프트 한 개 사가지고 평생 할 수 있잖아요. 레고를 컴퓨터로. 뭐 레고가 물론 레고만의 매력이 있지만 저도 레고를 되게 좋아하지만 어떻게 블럭을 쌓고 뭔가 만드는 건 마인크래프트 하나만 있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께 이런 부분들을 잘 말씀드리고, 그리고 마인크래프트가 되게 뭐 교육적으로 쓰이고 있다는 내용이라든지 뭐 기사라든지, 네, 또는 마인크래프트를 이용해서 되게 멋진 건축물들 만든 거 있잖아요. 시청자분들이나 뭐 유저분들이 되게 멋진 건축을 하셨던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시면 야, 이 게임이 되게 대단한 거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되게 생일이라든지 이런 기념일이 있을 때 또는 이렇게 말씀만 잘 하시면 아, 정말 앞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할게요. 나쁜 게임 아니에요. 사주세요 하시면 부모님이 웬만하면 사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이 게임이 정말 네, 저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교육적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께 한번 잘 말씀드려 보시면 좋겠네요. 아무튼 응원합니다. 파이팅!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자동 쓰레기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네, 간단한 방법인데요. 그래도 여기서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알려드릴 수 있는 사실이 있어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용암양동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공급기 하나 있어야 됩니다. 발사기 아니고 공급기예요. 공급기. 그리고 아무블록 한 개. 저는 일단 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면 좋으니까 금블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dstone이 아홉 개가 필요하고요. 지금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숫자가 안 나오긴 한데 redstone 아홉 개, redstone 비교기 두 개, 그리고 중계기 한 개, 그리고 레버 한 개, 그리고 이제 상자하고 깔때기는 선택사항이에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좀 더 예쁜 쓰레기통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상자하고 깔때기, 깔때기 하고요. 그 다음에 상자. 이렇게 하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원리를 설명하기 전에 일단 초보분들은 뭐 원리 설명보다 만드는 법이 좀 더 궁금하실 테니까 만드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보고 한번 그대로 따라해 보세요. 자, 일단은 좀 더 쓰레기통이 좀 눈에 보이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땅에 좀 숨어질 수 있게 땅을 좀 파겠습니다. 음, 이 정도 좀 널널하게 팔게요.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면 좋으니까. 자, 일단은 한 줄 파고요. 두 줄까지 파주세요. 일단 두 줄까지 파줍니다. 후다다닥.
이렇게 충분한 너비로 두 줄을 파고요. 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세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팠네요. 네. 자, 일단 내려오셔가지고, 자, 여기 이렇게 앞쪽에 구멍을 두 개를 파줍니다. 두 개를 파주고 여기다가 공급기를 설치해 주세요. 자, 공급기 구멍이 이쪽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이쪽으로 구멍 뚫린 칸 쪽으로. 여기다가 용암을 부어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선택사항인 깔때기하고 상자가 들어가는데 저는 깔때기 두 개를 이용하겠습니다. 좀 더 상자를 이쁘게 땅에 딱 이렇게 올라오도록 하기 위해서. 자, 깔때기를 설치할 때 여러분들이 깔때기 설치하는 거에서 헤매시는 분들이 되게 많던데, 자, 깔때기 설치할 때 상자나 뭐 공급기나 상자나 공급기나 깔때기 붙이려고 하면 우클릭돼서 이렇게 열려버리잖아요. 이때 이렇게 수그리고, 수, 아, 수그린다는 건 좀 사투리 같긴 한데 <laughs> 숙이고 고개 숙이는 법 아시죠? 마인크래프트 피이에서 보시면 왼쪽에 방향키 있잖아요. 위, 아래, 왼쪽, 오른쪽. 거기 가운데에 점 같은 게 있을 겁니다. 그거 두 번 빠르게 따닥 누르시면은 네, 이렇게 숙여지시는 거 아시죠? 자, 숙인 상태에서 우클릭하시면 깔때기가 달려요. 그리고 이 깔때기는 이렇게 옆에 붙일 수도 있어요. 옆에 붙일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랑 지금 보시 이거랑 이거랑 다릅니다. 깔때기의 이 아래 주둥이 부분을 잘 보세요. 이건 지금 깔때기가 땅으로 향해 있죠. 이건 말 그대로 땅에 우클릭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공급기에 붙이려면 공급기에다가 마우스 커서 여기 십자선을 대고 숙인 상태에서 우클릭하셔야 깔때기 주둥이가 이렇게 옆에 붙어요. 그래야 깔때기 아이템을 넣었을 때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요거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상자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면은 안, 안 들어가요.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숙인 상태에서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가죠. 네. 위에 할 때는 그냥 위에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상자가 아이템을 잘 흡수하죠. 네. 그리고 이제 상자를 깔때기 위에다가 설치하면 이제 상자에 있는 아이템이 깔때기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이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깔때기 어디 가버렸어? <laughs> 깔때기가 사라졌네. 하짜 하짜. 오케이. 자, 그래서 깔때기를 숙인 상태에서 숙인 상태에서 하나, 두 개 설치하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상자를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상자를 여기다 올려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여기 이제 비교기를 꺼내요. 비교기를 이쪽 방향을 보고요. 이렇게 뒤쪽을 보고 여기 위에서 이렇게 설치해 줍니다. 자, 방향 보셨죠? 이렇게 설치해줘요. 네, 이렇게 설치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중계기를 한 개 설치해줍니다. 중계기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 블록 하나를 이렇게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비교기를 다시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비교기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해요. 비교기를 우클릭하면 이렇게 여기 불을 켜거나 끌 수 있거든요. 이거는 꺼주시고 이거는 켜주세요. 네, 요거는 켜야 됩니다. 반드시. 켜고 나서 redstone을 꺼내요. redstone을 이렇게 세 개를 여기 이렇게 설치하세요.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될 수 있게 비교기랑 같이 세 개를 설치했나요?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를 파주세요. 이제 이 신호를, 이 선을 여기다 연결시킬 거거든요. 여기 공급기에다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우고 파야겠죠? 이렇게 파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어, 이거는 굳이 파지 않아도 되긴 하죠. 네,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쓰레기를 넣으면요. 쓰레기를 넣으면 여기 있는 아이템이 여기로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여기 있는 아이템이 여기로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공급기로 내려가기 전에 아이템이 들어오면 비교기에다가 아이템이 들어왔다고 신호를 전달해줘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저희가 뭔지 모르고 그냥 만드셨겠지만 rapid pulser라고 부르는 되게 빠르게 작동하는 자동 회로거든요. 이게 이제 이 선을 타고 여기 있는 공급기를 빠르게 작동시킬 겁니다. 일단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나서 제가 원리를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아이템을 넣어 보겠습니다. 아이템을 넣고요. 넣으면 자동으로 작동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공급기에는 아이템이 계속 들어오면서 바로바로 버려집니다. 깔때기에도 아이템이 이렇게 오-, 들어오고 있고요. 네. 자, 버려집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아이템을 이렇게 넣으면 자동으로 작동하잖아요. 그럼 이제 아이템이 없으면 작동하지 않는데 이 아이템을 미리 버려두고 싶은데 지금 당장 이렇게 시끄-, 시끄럽게 작동하면은 좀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레버를 하나 준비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숙이고 우클릭해야 설치되죠. 여기다가 레버를 하나 설치해주면 돼요. 여기다가 레버를 한 개 설치해주면 됩니다. 레버 어디 갔어? <laughs> 레버를 어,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지금 아이템이 다 없어져가지고 꺼졌네요. 자, 다시 한번 막 작동하죠. 레버를 이렇게 켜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네, 꺼두고 싶을 때 꺼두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켜주면 작동하죠. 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이거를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덮어줍니다. 좀 기왕이면 이쁜 잔디블럭으로, 풀이 무성한 걸로. 자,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다가 레버를 설치할 거잖아요. 그래서 좀 눈에 띄게 이렇게 다른 색깔 블럭으로 해주고 레버를 하나 설치해 줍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제 쓰레기통이 완성이 됐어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는 회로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막 쓰레기통이 위에 올라와 있었잖아요, 회로가. 근데 이렇게 땅에 딱 이쁘게 묻고 나면 되게 깔끔해요. 네, 이제 여기다가 아이템을 딱 버리면 그냥 밑에서 알아서 자동으로 처리해줍니다. 지금 막 아이템이 사라지고 있죠, 아래를 보면. 네, 이게 좀 더 나는 이 과정을 지켜보고 쾌감을 느끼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은 여기 유리로 설치하면 되겠죠. <laughs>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네. 이 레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아니라 이런 데 설치하셔도 돼요. 이렇게 설치하셔도 될 겁니다. 네. 자, 넣고. 자, 이렇게 작동되죠? 네. 이 깔때기를 레버를 가지고 컨트롤하는 거라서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옆에 설치해두면 좀 더 깔끔한 쓰레기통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음, 데코레이션을 마무리해줍니다. 집에 어디 한 구석에다가 이렇게 쓰레기통이라고 해놓으면 여기 아, 상자가 안 열리는구나. 위에는 반블럭으로 해야 되겠네요. 계단 같은 거. 뭐 일단 귀찮으니까 이렇게 둡시다. 네. 이렇게 해서 두면은 자, 뿅뿅뿅 이런 식으로 깔끔한 쓰레기통이 되었습니다. 자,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음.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제 깔때기를 설치하면 주둥이 방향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rapid 발사 회로 만드는 법은 보통 이렇게 만들어요. 블럭 하나 설치하고 비교기 설치하고 redstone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뒤에 redstone 신호주는 레버나 아무거나 설치하고, 그냥 켜면 안 돼요. 그냥 켜면 안 되고 여기 이거를 반드시 불을 켜고 네, 작동시키면 이렇게 빠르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급기 연결시킨 거죠. 공급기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작동하고, 발사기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 아이템들은 발사를 해버리잖아요. 화살 같은 거. 아예 발사를 해버리니까 아이템인 채로 제대로 버리려면 공급기가 제격입니다. 공급기를 쓰시는 게 맞죠? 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비교기는 되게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이건 기능이 좀 많아서 다음번에 제가 이 비교기가 뭐 하는 건지 좀 설명을 드릴 텐데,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아까 보여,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떤 상자나 뭐 깔때기나 깔때기나 뭐 공급기나 이런 것들에 아이템이 들어있으면 그걸 알려줘요. 아이템이 들어있다고 신호를 내보냅니다. 근데 그 신호는 되게 작아서 한 칸밖에 안 가거든요, 신호가. 그래서 이제 여기는 중계기로 신호를 길게 이어서 이 다음으로 넘겨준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불이 다 꺼져 있는데 아이템을 넣으면요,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지만 신호는 되게 약한 한 칸이라는 거. 그래서 이걸로 이어줬다는 거. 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다 마찬가지로 아이템 넣으면 신호가 이렇게 나오죠. 네. 자, 깔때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작동하죠, 신호가. 네. 이거 다 원리랑 규칙이 있어요. 규칙이 있어서 이 깔때기를 가지고 아이템을 서로 분별하는 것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긴 합니다. 일단은 너무 깊이 들어가면 또 머리 아프니까 이건 다음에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고, <gasps> 거기 들어가면 안 돼서요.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나오지 못하겠니? 아! 나의 쓰레기통이. 어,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미안해. <laughs> 요즘 들어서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게 되네요. 엔티티들한테. 음. 여러분들 이거는 모양이 정답이 아니에요. redstone 회로에 정답은 없습니다. 네, 작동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 금블럭이랑, 어, 레버를 깔때기 오른쪽에 설치하든 뒤에 설치하든 여기서 깔때기를 하나만 쓰든 두 개를 쓰든 아니면 아예 안 쓰든 다 작동해요. 네, 원리만 이해하시면 다 작동해서 다양한 응용 방법들이 있으니까 누가 맞네 내가 맞네 뭐 이런 이야기는 전혀 하실 필요 없어요, 친구들하고. <laughs> 네, 네, 그러시지 말고 되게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딱 맞춰 비가 오네. 네, 아까 비가 와가지고 계속 녹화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비 그칠 때까지. <laughs> 그래서 비 그치가지고 이제 녹화했는데, 아, 나 막 끝나고 나니까 비가 오네요. 다행히도. 자, 일단 여러분들 쓰레기통 한번 네, 만들어 보시고요. 서버 Realm 같은 거 이제 많이 하시니까 Realm에 이렇게 설치해 두시고 친구가 오면 쓰레기는 여기다 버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자, 지금까지 운학이었고요. 네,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뭐 도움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죠. 안녕히 계세요. 뿅.